4장 재배식물생리학 스터디 4장 수분의 흡수, 이동 및 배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1장을 배울 때 뿌리에서 뿌리의 그 구조를 잠깐 배웠었어요. 이 뿌리의 구조에서 근모가 있는 자리가 시험에 좀 잘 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험에 이렇게 납니다. 나는데 뿌리의 끝에 이제 생장점이 있고 생장점을 보호하는 근관, 이를 뿌리 골무라고 하죠. 그러니까 뿌리 끝에서 보자면 근관이 제일 앞에 있고요. 근관 바로 앞 밑에 생장점이 있는 거고 이 생장점이 있는 데를 분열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쭉 키가 커지는 데를 신장대라고 하고요. 신장대 뒤에 성숙대 또는 근모대, 성숙대는 근모대라는 말로 같이 쓰여요. 근모대 또는 흡수대라고 합니다. 여기에 근모가 있다. 요게 시험에 가끔 납니다. 근모에 대한 설명 중 잘못 설명한 것은 근모대를 흡수대라고 한다. 맞지요? 근모에서의 물의 흡수는 세포벽과 원형질막을 통한 확산 이동을 이루어. 자, 원형질막을 통한 확산 이동하면 물이 찔끔찔끔 들어가죠. 그런데 물을 많이 빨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요? 아쿠아포린을 통해서 하죠. 아까 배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근모에서 아쿠아포린을 통해 수분이 수송된다. 많이 흡수될 수가 있죠. 아, 자, 답은 4번이네. 답이 4번인데요. 2번이 맞는 거는 세포벽과 원형질막을 통해, 요건 무슨 소리냐면 세포벽을 통한 흡수는 뭐더라? 전세포벽 수송이고요. 원형질막을 통한 건 전원형질 수송이라 요걸 묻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요건 맞고요. 많이 흡수하려면 아쿠아포린을 통해서 하고요. 그러니까 1, 2, 3번 맞고요. 4번이 틀리는 이유는 수생식물보다 수생식물에서 근모가 보통 더 많이 생긴다. 수생식물은 근모가 안 생겨요. 근모가 안 생기는 몇 가지 식물이 있습니다. 수생식물 또는 벼를 물에서 키울 때, 그러니까 논에서 벼를 키우면 근모가 없어요. 벼를 밭에서 키우면 근모가 있대요. 또 난같이 일부 근모가 아예 안 생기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수생식물에서는 근모가 없어요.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돌아가서, 자, 요게 그거죠. 이 뿌리털, 근모는 표피세포에서 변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측근은 어디서 생긴다 그랬죠? 측근은 내피가 자라나오는 거였죠. 그러니까 측근하고 뿌리털은 생기는 자리가 다르다 라는 걸 여러분이 그 구분해서 기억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모가 하는 일은 이제 수분 환경에 용이하게 접근하고 뿌리의 면적 증가하고 뭐 이런 게 있고요. 특히 아쿠아포린이 있어서 물을 집단위로 빨아들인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전 원형질 수송과 전 세포벽 수송은, 전 원형질 수송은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수송을 한 거고, 전 세포벽 수송은 세포벽과 세포벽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 그 수송을 하는 걸 말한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뿌리의 수분 흡수 기작은 이제 증산작용이 있는 경우는 수동적 흡수를 한다고 했어요. 수동적 흡수는 왜 하나요? 그 잎에서 물이 날아가는데 잎에서부터 뿌리까지 물이 손에 손잡고 일렬로 쫙 서 있기 때문에 얘에서 날아가면 자연적으로 빨아 올리는 힘이 있다. 왜 그 힘이 있냐? 여기는 수분 포텐셜이 높고 잎은 수분 포텐셜이 낮기 때문에 날아가는 거예요. 순전히 증산의 힘에 의해서. 그래서 구동력은 증산이고 물이 올라가는 그 구조는 응집력에 의한 것이다. 그래서 증산 응집력이라고 했습니다. 그 증산 응집력에 올라오는 건 수동적 흡수고요. 자, 그럼 수동적 흡수가 아니라 능동적 흡수는 뭐냐 하면은 에너지를 사용해서 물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뿌리가 물을 빨아들여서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사용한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너지를 사용하려면 뭘 해야 되냐? 호흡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호흡과 ATP와 능동적 흡수, 요게 한 세트로 붙어 다닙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능동 흡수에서 뿌리가 수분 흡수가 이루어질 때 일어나는 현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능동 흡수니까 능동 흡수에서 뿌리에서 압력이 형성되는 걸 근압이라고 했어요. 맞고요. ATP, 즉 에너지를 소비한다고 했죠. 맞죠? 그리고 수분 포텐셜 구배 형성. 이건 무슨 소리냐면 수분 포텐셜이 여기서 압력 포텐셜을 뜻하는 겁니다. 압력 포텐셜이 뿌리가 높고 잎에 있는 부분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가는 거죠. 그런데 증산작용과 능동흡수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 시험에서도 이 문제는 반드시 한 문제 정도는 날 거예요. 능동흡수에서 뿌리가 수분 흡수가 이룰 때 일어나는 현상과 거리가 먼 것은 에너지 소비 맞지요. 근압 형성 맞지요. 수분 포텐셜 구배 형성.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맞아요. 왜냐하면 압력의 구배가 있어야지 가지요. 압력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증산작용은 아닙니다. 부압이라는 말이 나왔네요. 부압은 뭐라고 했어요? 음압이죠. 빨아 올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부압이 뭐지? 관심 없어요. 증산작용 아닙니다. 식물뿌리 근모에 대한 설명. 근모 아까 나왔죠. 자, 근모는 세포벽이 비교적 얇다 맞고요. 액포가 비교적 크다 맞고요. 아쿠아포린을 통해서 수분이 흡수될 수도 있죠. 그런데 신장대 아니에요. 근모대, 흡수대, 또 근모대, 흡수대 또 뭐라 그랬죠? 또 뭐가 있는데? 신장대는 아닙니다.
성숙대.
성숙대. 네. 저도 깜빡깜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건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또 카스파리대라는 게 나오는데요. 뿌리에서 수분을 흡수해 가지고서 이제 안쪽에 뭐가 있어요? 물관 있잖아요. 물관인 데까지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하는 경로가 두 개가 있다고 했어요. 전원형질 수송, 그러니까 세포 안을 통해서 가고 있죠. 세포 안을 통해서 이렇게 물이 가는 걸 전원형질 수송이라고 하고, 세포벽 사이는 말하자면 개구멍이에요. 개구멍으로 가는 걸 전세포벽 수송이라고, 아포플라스트 수송이라고 하는데, 아포플라스트 수송을 하면 물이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건 그냥 틈새거든.
그런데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죠. 한번 흡수한 물을 잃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어느 선에서 가서는 들어갔다 다시 못 나오게, 즉 역확산이 되지 않도록 하는 장치가 있어요. 그 장치가 카스파리대입니다. 그런데 역확산이 물만 안 나오느냐? 아니에요. 용질도 안 나와요. 용질도 안 나와요. 왜냐하면 카스파리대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원형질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원형질 안으로 언젠간 한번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언젠가 한번 들어가면 원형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통제를 해요. 얘를 한쪽 방향으로만 보낼 수 있는 통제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생체니까. 그래서 카스파리대의 주요 기능은 흡수된 물과 무기이온의 역확산을 방지하는 겁니다. 답은 1번이고요. 카스파리대가 발달하는 조직은, 카스파리대는 어디에 있어요? 내피의 세포벽이죠. 내피의 세포벽이고요. 거기에 주된 카스파리대를 형성하는 주된 성분은 수베린입니다. 그런데 리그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옛날 문제에는 카스파리대는 뭘로 형성돼요? 목전소. 자, 수베린은 우리말로 하면 목전소예요. 리그닌은 목질소입니다. 목전소로 형성되어 있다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는데 책에 따라서는 목전소란 그 리그닌이 있다고 설명하는 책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좀 까리합니다. 아무튼 우리 책에는 수베린으로 형성되어 있다고 나와요. 자, 아까 헨리 딕슨의 증산 응집 역설을 잠깐 설명을 했어요. 증산 응집 역설에서 증산이 구동력이고요. 구동력은 증산이고요. 상승의 요인은 응집력이에요. 응집력은 뭐예요? 뭐와 뭐가 붙는 거예요? 물 분자끼리 붙는 걸 응집력이라고 합니다. 부착력은 물 분자와 벽이 붙는 걸 부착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증산 응집력의 그를 구성하고 있는 두 가지는 구동력, 즉 증산작용이고요. 올라가는 기본 요인은 응집력이에요. 이 두 가지를 잊지 마세요. 헨리 딕슨이 주장한 증산 응집력에서 응집력을 생기게 하는 건 뭐다? 물이 손에 손잡고 어떻게 수소결합을 통해서. 자, 헛물관과 물관 요소의 특징과 뭐 이런 거는 좀 이전에 한번 얘기를 했으니까 요건 통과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고요. 요거는 다른 교재에서 퍼온 내용인데요. 어떤 문제를 설명하려고 했냐면, 자, 요 문제를 보겠습니다. 줄기에서 수분 상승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식물체의 수분 상승은 증산 응집력설로 설명하는데 구동력은 증산작용이고 증산작용에 의한 물의 상승은 식물체에 생산되는 많은 에너지를 요구한다. 아니지요. 증산작용에 의한 물의 상승은 에너지를 안 써요. 그리고 움직이는 물이 전체 100이라고 하면 증산 응집력에 의해서 90 이상의 물이 올라갑니다. 능동수송에 의한 물은 10 정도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밤에 이루어지는 거고 이건 낮에 이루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식물은 대단히 에너지를 저렴하게 쓰면서 생존할 수가 있어요.
식물줄기의 물관에서 주로 작용하는 물의 이동 원리는 뭐예요? 집단류예요. 아, 집단류를 설명하려고 요거로 한다 보다. 물 기둥을 형성한다 그랬죠. 물 기둥. 물 기둥을 형성하는 힘은 그 요소는 응집력입니다. 그리고 빨아올리는 힘은 증산작용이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식물학, 특히 재배학에서 뭐뭐 현상이라는 이름을 가진 게 그 유순호 교수님의 강의에 의하면 12개가 있다고 합니다. 12개의 현상이 있대요. 12개가 뭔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현상자가 붙는 건 시험에 잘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현상자가 두 개가 나왔죠. 일액 현상과 일비 현상이 나왔습니다. 둘 다 물이 식물체 바깥으로 나가는 걸 설명하는 건데 둘이 내용이 달라요. 일액 현상은 그 왜 이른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식물 끝에 물이 맺혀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일액 현상인데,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왜 맺혀 있냐? 밤 동안에 증산작용이 안 일어나는데 물을 위로 보내야 되니까 뿌리에서 물을 압력, 근압을 형성해서, 그러니까 능동수송으로 빨아들인 다음에 근압을 형성해서 밀어 올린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밀어 올리면 어디로 나가야지 밀어 올릴 거 아니야? 자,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거. 아니, 쓸데없이 왜 물을 밀어 올리지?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 왜 쓸데없이 물을 밀어 올릴까? 귀한 에너지를 써가면서. 왜냐하면 식물이 물을 밀어 올리는 건 동물이 심장에서 피를 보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야지 물질 수송이 일어납니다. 물질 수송이 일어나지 않으면 물질의 평형이 깨져요. 그래서 식물은 밤에도 소량의 물을 밀어 올립니다. 그런데 물이 밀어 올리면 어디로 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수공이라는 변형된 그 기공의 변형된 형태를 통해서 물을 바깥으로 조금씩 내보내요. 이 물은 거의 순수한 물입니다. 자, 거의 순수한 물이죠. 그런데 1B 현상은 어떻게 다르냐면 얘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가지를 분질르면 가지 바깥으로 물이 이렇게 나와요. 그게 1B 현상이에요. 1B 현상에서 나오는 물에는 영양물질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액 현상은 자연적으로 배출되는 물이고 1B 현상은 우리가 물을 잘랐을 때, 줄기를 절단했을 때, 도관에 구멍을 냈을 때 뭐예요? 고로쇠 수액이죠. 고로쇠 수액 맛이 어때요? 달달하잖아. 그게 1B 현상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구동력은 근압이에요. 그래서 요 현상자가 붙는 말은 잘 알아두시고요. 재배식물 생리학에서는 시험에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재배학 원론에서는 시험에 매우 잘 나오는 그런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증산작용은 그냥 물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물이 날아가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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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거든요. 증산작용이 일어나지 않으면 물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식물을 기르는 분은 그게 뭐 재배 작물이건 그 온실 속의 화초건 간에 증산작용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줘야 돼요. 증산작용이 일어나서 의미는 이제 수분의 이동의 원동력이 되고요. 그 날아가니까 잎의 온도를 조절해 주고요. 그리고 그래서 물을 쭉쭉 빨아 올려야지 광합성에 필요한 재료가 나온단 말이에요. 증산작용을 하려고 식물이 기공을 열어야지 이산화탄소가 들어오지. 그 아주 더운 데 있거나 바짝 말라 있으면 자, 가뭄이 들어서 식물이 말랐다고 쳐요. 그럼 식물은 기공을 닫아요. 기공을 닫으면 어떻게? 이산화탄소가 안 들어와. 이산화탄소가 안 들어오면 광합성을 못 해요. 그래서 기공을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야 합니다. 자, 기공은 쌍자엽 식물은 식물 그 잎의 뒷면, 배축면에 주로 많이 있는데 단자엽 식물은 뒤쪽 앞쪽이 별로 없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생리학을 배우니까 기공의 폐쇄, 언제 열리고 언제 닫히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기공이 이제 어떻게 열리는가부터 보겠습니다. 어떻게 열리냐 하면 기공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열려요. 기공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열려요. 어떻게 들어가냐? 그 칼륨 이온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칼륨 이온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 세포 안에 용질의 농도가 증가하잖아. 용질의 농도가 증가하니까 수분 포텐셜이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수분 포텐셜이 떨어지니까 높이 그 바깥에 있는 물들이 안으로 들어가요. 라고 해서 그 물이 그러니까 그 이 기공, 그러니까 공변세포의 팽압이 높아지면은 세포의 구조에 따라서 이게 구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모양 나는 풍선 막 불면 모양이 생기듯이 그렇게 해서 물이 들어가서 팽압이 높아지면 그때 이제 세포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칼륨 이온의 농도 구배를 형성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과 함께 몇 가지 이 공변세포의 개방, 그러니까 기공의 개방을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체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변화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광합성을 많이 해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아져요. 식물 세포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농도가 낮아요. 왜냐하면 광합성을 해서 이산화탄소를 써가지고 산소를 만들어서 내보내니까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아지면 탄산이 낮아지고 탄산이 낮아지면 pH가 올라가요. 왜냐하면 이건 얘는 산이잖아. 산이 있으면 이 그 pH가 낮잖아요. 그런데 산이 없어지니까 pH가 올라가. 올라가면 뭐 변화가 높아가지고서는 그 기공이 열려요. 라는 과정이 또 하나 그 교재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교재를 다시 읽어보시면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어려운 내용 아닌데 골치가 아프니까. 자, 이산화탄소가 낮아지면 어떻게 했어요? 입을 벌려야지. 입을 벌려가지고 바람을 들어오게 해야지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일 거 아니야.
자, 그 뭐지? 하우스 하시는 분, 하우스 하시는 분은 요걸 잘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우스 안에다가 탄산 10이라고 해서 이산화탄소를 비료로 주거든. 이산화탄소 농도를 굉장히 올려놔. 그러면 식물이 잘 자라. 그게 탄산을 비료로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탄산은 광합성의 재료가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산화탄소가 들어올 수 있도록 식물이 기공을 열려면 어떻게, 이산화탄소가 낮아지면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여야 되니까 식물이 기공을 열어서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이거든요. 그때 일어나는 변화가 그 pH가 높아지는 거예요. 자, 공변세포의 조건 봅시다. 기공이 닫히는. 야, 문제 이렇게 낸다고요. 기공이 열리는 것만 우리 열심히 공부했죠. 반대가 되면 기공이 닫혀요. 어떻게 되냐 하면 팽압이 낮아지면 기공이 닫히고요. 수분 포텐셜이 낮아지면 수분 포텐셜이 낮아지면 물이 들어와서 이게 열린다고 했죠. 칼륨 농도가 낮아지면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높아지면 닫히겠죠. 그러니까 높아지면 열리겠죠. 열리고요. 폐하가 높다 이러면 열려요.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아, 힘들다. 요 구조를 아셔야지. 이거 그냥 무조건 외우려고 하면 너무너무 헷갈려요. 다시 한번 요거 풀죠. 열리는 조건은, 아이고, 열리는 조건은 칼륨이온이 들어왔을 때, 높아졌을 때 열리고요. 팽압이 올라갈 때 열리고요. 그리고 pH가 올라갈 때 열리고요. 요렇게 되죠. 수분 포텐셜이 낮아지면 열리고요. 자, 요게 낮아지면 열리기 때문에 뒤에 문제가 어려운 게 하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김태성 교수님의 지문이 되게 어렵습니다. 요거 한번 봅시다. 식물의 수분 배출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수분 배출이 요게 뭘 뜻하냐면 증산을 통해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뜻하는 거예요. 기공이 열리면 증산이 일어나고 증산이 일어나면 수분이 날아가겠죠. 기공 개폐는 증산 효율을 직접적으로 조절한다. 맞죠? 기공이 열려야지 증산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광조건하에서 기공의 개도, 열리는 것 또는 개방은 주로 촉진된다. 맞죠? 낮에는 기공이 열리죠. 기공의 개도는 토양의 수분이 충분하고 맑은 날 촉진된다. 그렇죠. 아까 얘기했죠. 땅에는 수분이 많고 공기는 건조하고 맑은 날 잘 열리죠. 그런데 그러니까 일단 1, 2, 3번은 아니고 답은 4번인데 4번이 왜 틀리냐? 공변세포와 주변세포 사이의 정방향의 칼륨이온의 세포 내 함유가 기공의 개폐를 유도한다. 야, 정방향이 뭐야? 답은 4번이에요. 역방향입니다. 역방향은 그 물이 흐르는 방향하고 포타슘, 그러니까 그 어, 그 수분 포텐셜의 방향하고 그 상반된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문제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답이 다 그 이게 뭐지? 지문이 이렇게 어려운 게 낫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많은 걸 다 찍어보면, 아니, 그 답을 다 찍어보면, 역방향, 하, 이거 어렵습니다. 네, 기공 개폐는 여러분이 한번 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세요. 그런데 증산 효율에 미치는 환경 요인 요건 시험에 잘 나니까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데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한낮에는 증산이 잘 되고요. 공기 중이 건조하면 잘 되고요. 뿌리에 물이 많으면 증산이 되기 쉽고요. 뭐 이런 거예요. 굉장히 상식적인 겁니다. 함수량, 요수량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요거 그 재배식물 생, 아니, 그 재배학 배우시는 분들은 재배학에서도 나오는 얘기니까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함수량은 식물체가 함유하고 있는 물의 양인데요. 요수량의 정의가 중요해요. 요수량은 1g의 건물, 건물은 뭐냐면 바싹 말린 거거든요. 식물을 1g의 건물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수분량을 말하는 겁니다. 즉, 이 식물이 얼마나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느냐는 건데, 자, 요수량을 보면, 요수량은 다른 말로는 증산계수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요수량을 보면 호박이랑 오이가 제일 높아요. 자, 호박 오이와 옥수수, 기장, 밀과의 차이가 뭘까요? 여기서 옥수수, 기장, 밀은 굉장히 요수량이 낮은 식물이거든요. 특히 수수. 차이가 뭐냐면 얘는 잎이 커요. 얘는 잎이 작아요. 잎이 크면 물이 많이 날아갈 거 아니에요. 잎에는 기공이 많으니까. 그리고 얘는 열매가 굉장히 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세 개는 꼭 기억하세요. 호박, 오이, 감자는 요수량이 큰 놈이에요. 라고 꼭 기억하세요. 그 반대편에 있는 건 여러분이 딱 봐도 뭐냐면 건조한 데서 많이 자라는 거죠. 특히 수수기장은 척박한 데서 많이 자라는 거잖아요. 얘네들은 요수량이 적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재배식물 1g 건물을 생산하는 요게 뭐예요? 이거 요수량을 말하는 거죠. 요수량의 정의도 시험에 심심치 않게 납니다. 수분량이 가장 적은 것은 호박, 감자, 오이 얘네들은 다 잎이 큰 거예요. 옥수수는 건조한 데서 자라는 겁니다. 요 문제는 생리학에서도 나고 재배학에서도 나고 기사시험에서도 항상 나는 문제니까 꼭 개념과 사례를 기억하시도록 하십시다. 자, 다 했네. 금방 하죠? 자, 그래서 문제를 가볍게, 정말 가볍게 보겠습니다. 너, 가. 뿌리에서 수분 흡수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부분, 뭐 이거는 근모대조는 성숙대는 흡수대. 뿌리에서 근모가 그 발달하는 주요 조직은 표피 조직이에요. 근모는 표피 조직에서 나오는 겁니다. 밭벼와 논벼. 밭벼는 뭐예요? 논벼는 뭐예요? 밭벼는 논벼의 특징은 수생식물에 가까운 거죠. 얘네들은 통기 조직이 발달해요. 그리고 근모가 별로 없죠.
뿌리에서 카스파리대가 발달하는 조직은 내피. 자, 이렇게 단편적인 문제는 안 난다고 그랬어요. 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카스파리대가 내피 어쩌고저쩌고 요건 OX 퀴즈로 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카스파리대를 구성하는 주요 물질은 수베린 이렇게 나왔는데요. 요런 문제는 아마 안 나지 싶습니다. 내피에 형성되는 카스파리대의 주요 역할은 무기염, 자, 어떻게 되냐면 요게 무슨 뜻이냐면 뿌리의 단면을 보면은 이 안에 내피가 있고 이 안에 물관이 있잖아요. 여기는 피층이 되고요. 한번 물이 들어오면 나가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물을 여기에 무슨 수로 잡아도 여기에 무기염류를 잡아두면 자연적으로 이쪽에 삼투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삼투 포텐셜이 발생을 해서 물이 이쪽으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한번 들어온 무기염류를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하는 게 카스파리대입니다. 그걸 아까 지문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역확산을 방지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같은 말인 겁니다. 무기염류의 선택적 투과, 즉 한쪽으로는 가고 한쪽으로는 못 나가게, 반대 방향으로는 못 나가게 하는 선택적 투과를 유도해서 역확산을 방지하는 게 카스파리대의 역할이 되는 겁니다. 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김태성 교수님의 특징이 같은 말을 절대로 안 써요. 대학원은 더 심하다고 합니다. 수동적 수분 흡수의 가장 큰 운동, 수동적 수분 흡수의 가장 큰 그 기작은 뭐라고 했어요? 증산 응집력이라고 했고요. 증산 응집력에서 구동력은 뭐라고 했죠? 증산이라고 했죠. 헨리 딕슨의 증산 응집력 무엇을 설명하는 이론인가? 물이 얼마나 물이 어떻게 높은 식물까지 상승하는지를 설명하는 기작이라고 했습니다. 수공으로 물이 액체 상태로 배출되는, 수공으로 배출되는 건 뭐예요? 일액 현상이죠. 그럼 닫힌 대로 물이 나가는 건 일비 현상입니다. 증산작용은 물이 어디로 나갈까요? 기공으로 나가죠. 잎에서 물이 액체 상태로 분비되는 배수 구조는, 물이 액체 상태로 분비되는 배수 구조는 수공이에요. 그럼 물이 기체 상태로 분비되는 건 어딜까요? 기공이죠. 잘 보셔야 됩니다. 수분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공이 닫히는데 관여하는 식물의 ABA, 이거는 아브시스산이라는 놈인데요. 아브시스산은 낙엽이 지는 그 작용을 컨트롤하는 식물 호르몬입니다. 자세한 건 식물 호르몬 편에 잘 나올 거니까 여기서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요. 기공이 닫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공변세포의 상태는, 자, 닫히는 경우는 뭐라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는 경우는 포타슘이 올라가고요. 닫히는 경우는 포타슘이 내려가고요. 열리는 경우는 팽압이 올라가고요. 팽압이 내려가고요. 열리는 경우는 뭐지? 수분 포텐셜이 증가하고요. 여긴 감소하고요. 아브시스산은 낙엽이랑 연결된다고 했죠. 낙엽. 낙엽이는 말랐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낙엽은 기공이 닫히는 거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휴.
많이 헷갈리실 줄 아는데 솔찬히 잘 외워두셔야 됩니다. 식물의 요수량의 정의는 건물의 1g입니다. 1kg 아닙니다. 1kg이라고 잘 나오니까 꼭 기억, 여기 바로 밑에 있네. 1kg 아니고요. 생체량 아니에요. 건물이에요. 아, 답은 1번이네요. 그래서 요수량이 작은 식물의 특징은 요수량이 작은 식물의 얘는 옥수수예요. 옥수수는 건조한 데서 잘 자라죠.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산성이 무지하게 높죠. 물 조금만 줘도 잘 나와요. 수분 이용 효율이 높죠. 그런데 증산계수가 작다는 말은 증산계수는 요수량하고 같은 말이에요. 작죠. 증산계수가 낮다는 건 요수량이 작다는 말이랑 같은 말입니다. 증산계수가 커서 관수 효과가 상대적으로 큰 작물. 관수 효과가 크다는 말은 뭐냐면 물을 조금만 줘도 잘 자란다. 뭐겠어요? 그래서 증산계수, 관수 효과, 그게 아니고 관수 효과가 상대적으로 큰 작물은 뭐냐면 물을 많이 줘야지 물을 많이 줘야지 자란다는 그런 말이네요. 그래서 호박과 오이가 됩니다. 아이고, 자, 저도 깜빡깜빡합니다.